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삼 절에서 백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삼 절에서 백십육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팔백구십오 쪽 전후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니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아멘. 오늘 이 새벽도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에게 주님의 그 세밀한 음성이 들려지고 깨달아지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우리가 이 말씀을 계속 읽어보고 묵상해 보니까요, 천천히 천천히 읽어보면 참 믿음 있는 고백 같아 보이지만 이 시인의 상황들이 얼마나 처참하고 비참하고 위태롭고 절박한지 알 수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들은 주의 법을 무시하면서 노골적으로 자기 욕망을 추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과 비슷해 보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법을 철저하게 무시하는 거예요. 그것이 정답이 아니고 무식한 거고 미련한 거라고 주장하고 다수가 그렇게 행동을 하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과 비슷한 것 같아요. 심지어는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를 지키려는 사람들을 거칠게 박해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시인은 어떻습니까? 눈이 피곤하도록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다가 결국엔 지쳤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 저도 이젠 지쳤습니다. 그러나 그의 노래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 이 말씀이 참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인은요, 자신은 결코 두 마음을 품고 흔들리는 사람처럼 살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고 외치고 있는 것 같아요. 주님이 주시는 말씀보다 세상은 순금을 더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물질을 더 사랑한다고 이야기하지만, 오늘 시인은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순금보다 더 사랑하겠다고 고백하고 있고요. 탄식과 절망이 그의 노래 속에 있지만 결국에는 그의, 그는요, 원망이 아니라 새로운 다짐을 하면서 노래를 마무리해요.
시인이 이렇게 절망 속에서도 그렇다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과거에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에요. 우리도 그 은혜 때문에 살아가지 않습니까? 오늘 이 현실은 변할, 변하는 게 없어 보이고 정말 캄캄한 어둠 속에 있는 것 같은, 어제도 함께 나눴지만, 근데 그 끝에 결국엔 하나님께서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란 경험이 있기 때문이에요. 은혜의 경험. 오늘 시인도 그러한 은혜의 경험들 때문에 이겨내고, 이겨낼 수 있었고 다시금 희망의 다짐의 노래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미 알고 경험했기 때문에. 여러분, 그 혹시 이솝우화의 박쥐 이야기라고 아십니까? 오늘 저는 예화 안 좋아하지만 오늘 말씀 두 마음을 품다라고 하니까 박쥐가 바로 생각났어요. 그죠? 박쥐. 박쥐가 어떤 동물입니까? 이솝우화에 보면 동물 나라와 새 나라 전쟁을 했대요. 근데 전쟁이 막 격렬해지니까 박쥐가 꾀를 낸 거예요. 막 전쟁이 그 동물 나라가 이길 것 같으면 날개를 접고 동물인 척을 하고, 새 나라가 이길 것 같으면 날개를 펴고 새인 척하고. 근데 결국엔 이 전쟁이 누군가 한 명이 끝난 게 아니라 화해를 한 거예요. 어떻게 됐어요? 박쥐는 뭐 여기저기도 아니고 이게 내쫓기게 되고 결국에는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고 외면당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박쥐와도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여기저기 붙어있는 사람을. 근데 실제적인 비슷한 이야기도 있어요. 남북, 남북 전쟁 당시에 한 병사가 죽는 것도 싫고 그렇다고 포로로 잡히는 것도 싫어서 이 위에 있는 군복은 남한의, 에, 북한의 군복을 입고 또 아래에 있는 군복은 남한의 군복을 입은 거예요. 뭐 어떻게든 살고 싶었나 보죠. 근데 남한의 군대는 그 상의를 보고 또 북한의 군대는 그 하의를 보고 동시에 그를 인식해서 쏜 거예요. 결국은 그 자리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정말 어찌 보면 지금 우리가 웃으면서 하는 이야기지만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겉으로는 어리석은 행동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의 모습이 뭐가 다릅니까? 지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자는 거예요. 양다리를 거치고 그렇지 않은 것처럼 살아가지만, 기억나시죠? 우리 말씀 정말 위기인 거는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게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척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뭘 그렇게 죄를 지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기억 안 나십니까? 안식을 지키고 하나님의 법 다 지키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하나님께 버림받았잖아요. 그죠?
양다리를 걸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 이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하는 두 마음을 품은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 역시 살아가면서 오늘 시인과 같이, 오늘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서두에 이야기했던 시인의 삶처럼 정말 위태롭고 절박한 그런 순간을 여러 차례 마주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마다 우리를 붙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었어요. 그죠? 그런데 갈수록 혼란스러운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까 현실의 불안함이 더욱더 커져가는 것을 날마다 느끼는 거예요. 확신이 있었는데, 아니 여전히 내 안에 확신이 있는 것 같은데 삶은 계속 어지러운 거예요. 악인들이 성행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가 더 미련해 보이는 거예요. 더 손해보는 것 같고 더 안 좋은 길로 가는 것 같아요. 좁은 길이라는 그럴싸한 말로 우리를 자꾸 그렇게 그냥 걸어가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그 불안함을 돈과 물질과 권력과 명예를 덮으려고 하잖아요. 이게 세상의 흐름인데 우리도 그 흐름에 휩쓸릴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두 마음이 우리 안에도 자리 잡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완전한 뭐 세상 사람들처럼 완전히 두 마음에 사로잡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는. 그런데 하나님을 따르면서도 물질이 아주 조금은 나를 보호해 줄 것 같고 권력이나 명예도 아주 조금은 나를 지켜줄 것 같은 거예요. 우리 모습이잖아요. 이렇게 신앙과 세상적인 성공, 이 두 가지를 함께 손에 넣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제 딸의 비유를 들었잖아요. 손에 과자를 두 개 들고 있는데 제가 아빠잖아요. 그게 너무 안 좋은 과, 과자 같은 거예요. 그래서 몸에 좋은 유기농 과자를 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제 딸은요, 그것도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것도 갖고 싶은 거예요. 놓칠, 이걸 놔야 그걸 받는데, 그러니까 엉엉 운다니까요. 아, 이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순간에 그게 제 모습 같더라고요. 교회 나와서 하나님, 하나님 죄송합니다. 매일 같은 죄를 반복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도 또 돌아가면서 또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저것도 누리고 이것도 누리면 안 될까요? 하나님을 나의 우선순위로 하나님 고백합니다. 근데 또 뒤에서는 그런데 제 자녀만큼은, 우리 가족만큼은 늘 내 안에 여지가 있는 거예요. 내어놓지 못하는 두 가지 다 누리고 싶어하는.
그런데 이 말씀을, 이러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성경 속에서 분명히 말씀하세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할지니라. 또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겠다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는요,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여러 순간 체험했고 경험했고 그 기적을 지금도 여전히 체험하면서 살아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럼 달라야죠. 정직하게 신앙의 길을 걷고자 했던 우리에게 하나님은요, 언제나 뒤를 돌아보면 넉넉한 은혜를 채워주시는 분이셨습니다. 분이시고 눈앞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끝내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셨던 그 경험들, 은혜의 기적의 경험들을 우리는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싸움은요, 이 경험을 기억하는 싸움입니다. 기억하는 싸움. 하나님께 받은 은혜. 오늘도 하나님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서 이 불안의 문제는 어쩔 수 없이 계속 반복돼요. 이 세상의 환경들을 보면. 그렇다면 우리가 이 불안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다고요? 그 답은 한 가지뿐이에요. 다른 어떤 것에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불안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줄, 있다라는 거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물질과 세상적인 안정으로 불안을, 불안을 덮으려고 한다면 결국에는 늘 우리가 이야기하지만 공허함과 불안은 더 커질 뿐입니다. 돈과 명예, 명예가 줄 수 있는 안정감은요, 오래가지 않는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지막 선택은 오직 주님뿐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흔들릴 때마다 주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반석이 될 줄 믿습니다. 이거 외엔 저희가 드릴 말씀이 없어요. 어떤 걸로 여러분들을, 그리고 제가 제 스스로를 설득합니까? 그건 이성적으로 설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정답을 알고 있어요. 오직 주님만이 우리 삶의 유일한 피난처가 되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는 다시금 오늘 시인처럼 결단해야 돼요. 눈이 피로하여 하나님 지쳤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동시에, 그럼에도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저 계속 걸어가겠습니다. 그 끝에 하나님 반드시 반전의 은혜가, 하나님께서 승리하시는, 이미 승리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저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계속 걸어가겠습니다. 그럴 때에 순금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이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비로소 세상에 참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있는 겁니다. 자비와 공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우리의 영적 삶에서 분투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빛과 소금의 삶을 사는 거예요.
빛처럼 드러나기도 하지만 소금처럼 드러나지 않는. 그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님은 언제나 방패와 은신처가 되어줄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또, 또 하나 있어요. 뭘까요? 이걸 나 혼자 살아간다면 끊임없이 넘어지, 더 넘어지겠죠. 근데 우리 권사님, 우리 성, 우리 집사님, 성도님 한 분이 살아가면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옆에 있는 우리들이 힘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만 그렇게 살아가면 그 모습이 우리에게 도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성경 속의 시인이 그렇게 살아가니 우리에게 도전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 옆에 있는 이들은요, 내가 살아가는 모습에 힘을 얻는 거예요. 아, 저 집사님도 그래, 저런 환경 속에서 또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는구나. 성경 말씀이 예전에 그 말씀에 국한된 게 아니라 오늘 그렇게 살아가는구나. 그래, 나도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다. 우리의 삶이요, 서로에게 용기가 되어주고 신앙의 여정에서 서로를 격려하며 걸어갈 수 있는 꿈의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삶의 탄식 끝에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다시금 새롭게 다짐하는 시편의 시인처럼 오늘 우리 역시도 힘든 삶의 자리 속에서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힘든 가운데 놓여져 계신 주님의 자녀 여러분들 계십니까? 힘드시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문제 너머에 계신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바빠지시는 거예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그리고 증명해내 보이자고요. 그러면 그 모습을 우리 옆에 있는 이들, 우리 꿈의 교회 공동체 모두가 함께 보면서 다 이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으로 오늘 하루 힘차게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때때로 우리는 신앙의 길을 걷는 것이 너무도 힘들고 벅차서 차라리 하나님을 모르는 삶이 더 편했을 것이라고 원망할 때도 있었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우리를 덮칠 때마다 우리는 주님의 길을 피하고 싶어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온 날들을 돌아볼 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컸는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침묵이 길어질 때, 또 주님의 명령이 너무나도 무겁게 느껴질 때도 우리가 두 주인을 섬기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연약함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불안이 밀려올 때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견디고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동역자들이 서로에게 빛과 소금이 되어서 함께 기쁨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꿈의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시며 반석 되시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을 기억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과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 우리 가정, 이 세상 속에 이 흐름대로 살아가는 그런 정말 흔들리는 모래 위에 있는 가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바로 선 흔들리지 않는 반석과도 같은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